안녕하세요 여러분, 뿅가입니다. 유월 첫 주차 업데이트 뉴스가 떴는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업데이트 일, 신규 마법인형 탐험 지역 추가라고 해가지고요. 어, 여기 보시면 옛마을 폐허와 용의 계곡 던전 요렇게 두 곳이 추가가 되고요. 그리고 신규 탐험 지역이 추가되면서 오른쪽에 보이는 컬렉션이 더 추가됐다고 합니다. 자, 업데이트 이, 초월 등급 변신 스펠 개선. 네, 변신 스펠 해가지고 리오타 피로이나 라는 스킬이 상향이 됐다고 합니다. 세 번째, 혈맹 캐릭터 월드 서버 이전이 나왔는데요. 자, 보시면 기존과 똑같아요. 유월 칠일 수요일부터 금요일 오후 십팔 시까지 혈맹 이전이 이루어지고요. 이 이후에 캐릭터 월드 이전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유월 십이일 월요일부터 캐릭터 서버 내 이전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구섭 같은 경우는 데포르주에서 아툰까지 자유롭게 이전이 가능하고요. 어레인, 하딘, 안타라스는 세 개의 서버 안에서 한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고, 그리고 파프리온과 오렌은 두 개의 서버 내에서 혈맹 캐릭터 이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다들 서버 이전 하실 때 기존 서버에서 놓고 가시는 물건 없도록 꼼꼼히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업데이트 사, 기란 공성전 매칭 월드가 변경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거와 같이 매칭 일부터 매칭 칠까지 요렇게 매칭이 변경된다고 해요. 업데이트 오, 필드부스의 역습이죠. 유월 칠일부터 유월 이십일일 이 주간 진행되는 이벤트고요. 이제 다들 아실 거예요. 필드 보스 출현하는 주기가 두 배 빨라진다는 점. 보탐을 열심히 하고 계신 분들은 아마 보탐 지옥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업데이트 육, 출석 체크 십사, 상급 균열의 귀고리라고 해가지고 매일매일 드래곤 진주 세 개를 주고요. 최종 보상으로 상급 균열의 귀고리 상자를 주는데 요 상자에서 귀고리가 영에서 삼까지 나오죠, 최대. 자, 그리고 업데이트 칠, 바다를 홀로 떠드는 어느 용사의 비법서. 네, 보시면은 컬렉션 등록 가능한 아이템 제작 기간은 유월 칠일부터 유월 십사일 일주일 동안이고요. 그리고 유월 칠일부터 칠월 오일 한 달 동안 적용 기간입니다.
자, 보시면 이번에는 네 개를 다 하셨을 경우 경험치 보너스가 십삼 퍼센트인데요. 요 컬렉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지금 거래소에 보시면 재료 아이템들이 굉장히 쌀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조금 사재기를 해 두셨다가 뭐 한 백 다이아만 투자해도 엄청 많이 사실 거거든요. 그러면은 요거를 다 하진 못해도 최소 세 개까지는 하지 않을까. 등록하기 수월한 컬렉션 같은 경우는 조금씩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업데이트 팔 씨엠에게 보내는 편지가 또 나왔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업데이트 구 신규 상품이 나왔습니다. 요즘 영웅 아이템 컬렉션이 추가되면서 계속 삼 주차 동안 연금 결정체를 계속 판매하고 있죠. 자, 신규 월드도 이런 패키지가 있고, 자, 데일리 파는 패키지가 또 있습니다. 자, 요렇게 유월 첫 주차 씨엠 아지트를 살펴보았는데요. 음, 이번 주는 진짜 업데이트네요. <laughs> 서버 이전 말고는 뭐 별다른 건 없습니다. 엔씨에서 대규모 패치 이후에 좀 휴식 기간을 갖고 있나봐요. 별다른 패치 내용이 없는 거 보니. 자, 이제 전사 클래스 체인지가 며칠 안 남았거든요. 어, 뭐 클래스 체인지를 하시던 안 하시던 후회 없는 선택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저 뿅감과 함께 유월 첫 주차 업데이트 뉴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안녕히 계세요.